김명운 신동원 vs 3김순위 종결해드릴게요. 이거 제가 종결해드릴게요. 동원이 형이 정말 잘하긴 해서 동원이 형 승률 졸라 높아요. 56% 정도면은 무조건 A뿔에서 S급인 거 알죠? S급이 60%라고 치면은 56%는 A뿔급 정도야. 정우영은 60%네. 이 정도면 S급이에요, 형님들. 승률 60%면 S급이야. 윤환이 형은 54%? 이 정도면 A급이지. 이 정도면 한 A급? 김명운, 명훈 형도 이 정도면 한 A급? 근데 이게 승률이 진짜 중요해요, 형님들. 승률이 굉장히 중요해. 정우영 승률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는데? 정우영은 S급 정도였네. 난 정우영 A뿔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승률 보니까 S급인데? 졸라 잘했네, 형님들. 아프리카 잘하는 거 껴야 된다고? 그건 아니지 않아, 근데? 아니, 과거에 무슨 급이냐고 물어보는데 아프리카 걸 낄 필요 없잖아. 아프리카 거는 낄 필요 없어. 왜냐면은 이거는 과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잖아. 너가 과거에 얼마나 잘했냐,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내가 무슨 S급이야. 저는 승률이 한 53%였거든요. 그 정도면은 B뿔에서 A급이죠. 예. 현역 기준이요? 현역 기준으로 근데 S급은 뭐 뻔하고, 선수를 말하면 제가 등급 매겨드릴게요. 재호 형은 딱 A가 적당해. 재호 형은 뭐 질러님이 재호 형 방 분이시니까 재호 형은 A급이 적당하고 A뿔까지는 못 가요. 왜냐면 개인 리그 너무 못했어. 그러니까 재호 형 실력에 비해. 그러니까 재호 형은 약간 우승권에 있는 실력이었는데 현역 때 우승 못해가지고 그게 아쉬웠지. 아, 재호 형 진짜 잘했어요, 형님들. 근데 정명훈 솔직히 말해서 정명훈 S급이에요, 형님들. 정명훈은 무조건 S야. 정명훈 뭐 A급이다 뭐 그런 사람들 다 개 스알못이야. 무조건 S급이에요, 정명훈은. 누가 있지, 선수들이? 이거 보고 알려드릴게요. 와, 석현이 형도 A급이었어요, 형님들. 석현이 형 지금 좀 막 못한다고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석현이 형 졸라 잘했어. 재호 형 A, 택신 당연히 S고, 영호 형 S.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저는 B뿔에서 A급이었어요. 왜냐면 저도 승률 53%거든요. 내가 승률 53%인데 김윤환, 김명훈이 54%잖아. 그러니까 내 정도는 되게 괜찮았지. 병구형 S, 재욱이 형 S였죠. 도재욱 진짜 괴물이었어요, 형님들. 재욱이 형도 막 재욱이 형 뭐 A냐 뭐 그렇게 깎아내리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 다 개스알못이에요. 도재욱 무조건 S예요, 형님들. 프로리그 존나 잘했고 개인리그도 결승 갔었고 이 정도면은 무조건 S야. 김성현 C급. 김성현 C였고요. 김명훈 A. 김성대 B에서 B뿔. 김성대 B에서 B뿔. 조기석 C. 임홍규 F. 임홍규는 거의 F가 확정이죠. 왜냐면은 방출러기 때문에 F 정도고, 정윤종 B에서 정윤종 B. 정윤종은 B였어요. 윤종이 형은 현역 때는 B였지. 냉정하게 말해서는. 지성이 뭐 F. 유영진은 한 C? C 정도였어요. 왜냐면은 생각보다 많이 이겼고, 그 스타리그에서 제동이 형 떨궜잖아. 뭐 그런 거 좀 반영하고, 그런 거 좀 반영했을 때 C 정도가 딱 적당할 것 같아요. 유영진은. 묵형은 C뿔? 묵형도 되게 잘했어. 묵형 C뿔. 오메킴 이 양반이 되게 못하는 줄 아시는 분 많은데, 오메킴 정도면은 내 생각엔 A야 진짜. B뿔에서 A. 맥킴 형 진짜 잘했어요, 형님들. 맥킴 형 진짜 뭐 oh my eyes 해가지고 오메킴이라고 해서 개무시하시는 분들 많은데, 맥킴 형이 진짜 잘했어요, 현역 때. 보시면 프로리그 승률도 좋을걸? B뿔. A는 좀 심하고 B에서 B뿔. 영환이 형은 B에서 B뿔? B에서 B뿔 정도 됐죠, 영환이 형도. 영환이 형 B에서 B뿔. 성균이 형은 근데 우승자긴 한데, 우승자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엄청난 포스는 없었어. 근데 약간 택용이 형을 결승에서 이겼다는 거, 그게 많이 플러스 돼서 한 A 정도? 성균이 형은 A 정도 됩니다. 성균이 형도 굉장히 잘했어요, 형님들. 굉장히 잘하는 선수였습니다. A급 선수. 난 A였지. 구성훈. 구성훈은 뭐 말 안 해도 되죠. 무조건 A죠. 왜냐면은 화승의 원투펀치였잖아. 성훈이 형 굉장히 잘했으니까 A급. 영재님 C-, 샤이니 F. 박지수. 이거 지수형이 되게, 이게 진짜, 지수형이 근데 진짜 애매한 게, 우승할 때 이영호, 뭐, 대진 지옥이었잖아요. 그거 우승만 치면 솔직히 S뿔급이어야 돼. 그 멤버 자꾸 우승했으면은. 근데 지수형이 애매해. 그래도 박지수, 이제동 원투펀치일 때가 있었기 때문에 지수형은 제가 봤을 때 A 줍니다. A는 받아야 돼요. 무조건 A 밑으로 주면은 이거는 우승자에 대한 모욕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A 정도는 받습니다. 지수형은. 이예훈 C, F, 유진우 F, 박준호도 A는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화승이 멤버가 졸라 좋았던 거예요, 형님들. 박준호, 구성훈, 박지수, 이제동 이 4명만 해도 A급 이상이 4명이잖아. 그러니까 화승이 멤버가 뭐 이제동 원맨팀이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멤버가 엄청 좋았어요, 화승이. 박준호 A, 박준호 진짜 잘했죠. 작은 무기라고 하면서 어느 정도 했고. 김재훈 A. 재훈이 형도 지금 이미지가 뭐 마재훈, 이타치, 제3의 눈 떠야 된다 막 이런 소리 하면서 재훈이 형 물러보시는 분들 많은데 재훈이 형은 A급이 확실합니다. 재훈이 형은 A급이었어요. 김태형, 사신테란, F. 이경민. 와, 이경민도 진짜 애매한데, 이경민이 프로리그 승률이 거의 55%거든? 55%, 56%일걸? 그래서 김명훈, 김윤환보다 승률이 좋아요. 근데 개인리그 한 번도 올라간 적 없어. 그리고 좀 뭔가 아쉬워. 그래서 저보다 살짝 미친 B뿔 정도? B뿔 정도 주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이 선수는 B뿔 정도 주고 넘길게요. 신상문은 S죠. 상문이 형은 현역 때 신상문은 건드리면 안 돼. 지금 술주정뱅이에다가 알코올 중독자지만 현역 때는 진짜 S급이었어. 졸라 잘했어요. 재혁이 형은 근데 B? 재혁이 형은 B 같아. 왜냐면은 약간 SK 다른 멤버에 비해서는 많이 약했어. 그러니까 SK 멤버들이 도택혁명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도택명이 S인데 그거랑 비교했을 때는 좀 많이 약했어. 그래서 재혁이 형은 B, 재혁이 형은 B 정도 줍니다. 와, 부신. 부신은 저랑 연습생 활동 같이 했어요. 그래서 저랑 CJ 연습생일 때로 치면은 A. 하지만 중간에 노 설거지 선언하면서 탈주했기 때문에 일단 등급 못 매기고요. 김경모. 솔직히 그냥 약간 뭐라 해야 되죠? 제동이 형이 손 부러지지 않는 이상 못 나오는 멤버. 약간 뭐라고 말을 해야 편하려나? 그러니까 팀이 정말 문제가 있을 때, 팀에 정말 심각한 문제가 있을 때 나올 수 있는 그런 멤버였어요. 그러니까 제동이 형이 팔 부러지고 거기다 박준호가 축구하다 다리까지 부러졌어. 그럴 때 나올 수 있는 최고의 멤버. 근데 공군 갔을 때까지 치면은 한 B? B가 좀 애매한데. C뿔? C뿔? C뿔 정도? B도 애매하다. C뿔 정도로 갈게요. C뿔. 무신 연습생 때 잘했냐고요? 좀 나이에 비해 엄청 잘했죠. 그래도. 예, 나이에 비해 엄청 잘하는 편이었죠. 그 다음에 좀 넘기고 진영화. 나는 진영화를 진짜 높게 평가해. 진영화 현역대로 치면 저는 가장 좀 보태서 A? A? 진영화 진짜 잘했어요. 일단 저그전 승률 2위 기록 가지고 있고 준우승 때렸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나는 영화 형을 왜 높게 치냐면은 옛날에 그 제동이 형이 졸라 폭군 시절이고 아예 안 질 때 있었거든? 그 시절에 영화 형한테 발목 몇 번 잡혔어. 단장능선에서 파워드라군에 지고 아웃사이더에서 캐논러시에 발리고. 그러니까 제동이 형 같은 사람도 그냥 S급 저그들이랑도 그냥 상대가 되는 카드? 솔직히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영화형은 A뿔이야. 근데 A뿔이라고 말하면은 약간 반발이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서 A로 갈게요. 난 진영화는 A뿔이라고 봐요. 제 생각에는. 졸라 잘했어요. 성적도 나왔고 진짜 잘하는 토스 중 한 명이었어요. S까진 못 가. 왜냐면은 S는 좀 가기 빡세. 진영화는 A, 그냥 제 의견을 치면은 제 의견은 A뿔이에요, 형님들. 뭐 형님들은 뭐 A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A뿔로 줍니다. 김윤환 A뿔이지. 그래도 삼김저그는 A뿔 받아가야지, 형님들. 그쵸? 삼김저그는 무시할 수 없지. 뭐 아까 제가 농담으로 A라고 그랬는데 실제로 냉정하게 봤을 땐 A뿔이 맞지. 그쵸? 왜냐면은 이 형은 솔직히 말해서 이런 말 하기 되게 싫은데 시대를 앞서간 사람이에요. 남들 맨날 기계적으로 양산형 게임할 때 혼자서 좋은 빌드로 개꿀 빨았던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꿀이 떨어졌을 때 급하게 몰락하긴 했지. 급속도로 몰락하긴 했어요. 근데 진짜 잘했어요. A뿔. 배병우 형님 C. 석현이 형 A. 석현이 형은 졸라 잘했지. 고베르만 진짜 미친 게 물어뜯기면은 죽는단 마인드. MBC 때 진짜 잘했어요. A. 학수형 C. 라박이 형은 A 뿔이지. 솔직히 한 걸로 치면 A 뿔이야. 라박이 형이 지금 진짜 완전 빙다리 핫바지로 보시는 분 많은데 라박이 형은 솔직히 현역 시절로 치면 A 뿔이 맞아. 진짜 무조건이야. 라박이 형은 진짜 잘했어요, 형님들. 알죠? 라박이 형님 현역 시절 거 무시 절대 못해. 오영종, 박지호, 송병구 이 세 명이 그 완전 그 혁신으로 그냥 시대를 바꿔버렸잖아. 시대를 바꾼 사람들이에요. 라박이 형은 A뿔은 받아야 돼. 상욱이 형이요? 상욱이 형은 근데 나는 좀 상욱이 형은 막 그렇게 높게 치진 않아. 왜냐면은 뭔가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아. 진짜 딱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정도가 딱 괜찮은 것 같아. 상욱이 형은. 그리고 시대가 안 겹쳐서 잘 몰라. 상욱이 형은 내가 잘 모르겠어. 라박이 형은 시대가 안 겹쳐도 아는 이유는 나는 토스기 때문에 라박이 형 게임 다 봤어. 진짜 난 소원 스타리그부터 싹 다 봐온 사람이기 때문에 라박이 형의 그 실력은 다 알고 있어. 진짜. 그 다음에 변형태, 현역 시절로 치면은 A 뿔 정도까지 돼요. 왜냐면은 현역 때 프로리그 졸라 잘했으면서 개인리그 결승 가고 준우승도 했고, 형태형은 잘했지. 형태형은 한 A뿔까진 가지. 그러니까 A뿔 정도 간 사람들은 그 한 시대를 약간 주름 잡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A뿔 가도 돼요. 미니 형님은 뭐 시대가 겹치지 않지만 S 받아도 되지. 이 형님은. 이 형님도 시대 바꾼 사람이잖아요. 잘 몰라요 근데. 미니 형님은 시대를 바꿨기 때문에 S 받을만 하지. 그렇잖아요. 이 정도? 이 정도면은 괜찮지. 나는 미니 형님 그 게임을 주로 봤을 때는 그때였어. 그 신백두대간에서 마재윤이랑 성전할 때. 근데 나는 미니 형님 응원했었거든. 알죠? 저는 이래봬도 진짜 우리 정의는 승리한다 마인드로 미니 형님 응원했었어요. 근데 그때 무너졌잖아, 미니 형님. 아, 진짜 마음 아팠어 그때 진짜. 아.